안녕하십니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베이스입니다. 너무 깔았나요? 김베이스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그 니로 차박 세팅편에 이어서 오늘은 장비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장비 편이라면 뭐 차박하는데 필요한 장비 어떤 게 들어갔는지 보여준다는 얘기인가요?
기본적인 거 뭐 전에 사용하던 전기요나 뭐 그런 거는 제외하고 이제 새로 구비한 그 평탄화를 위해서 구비했던 물건하고 그런 거를 좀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럼 하나하나 보여주시죠.
네, 어젯밤에 좀 세팅을 해서 해놨던 상태라서 지금 하나씩 꺼내 가지고 다시 소개를 해 드려야 돼요.
네.
그래서 조금 버벅될 수도 있어요.
아, 뭐 안 그래도 버벅대잖아요. <laughs>
자, 제일 먼저 소개해 드릴 거는
뭐가 바뀌었어요?
좀 몇 가지가 있어요.
우와.
제일 먼저, 자, 요게 이제 지금 여기 사이에 1열과 2열 사이에 빈 공간이 있거든요.
네. 한 1m 정도 빈 공간이 있네요.
1m는 아니고요. 한 30, 40cm 정도 빈 공간이 있는데, 이게 제가 키 때문에 1열을 앞으로 바짝 당겨야 돼요.
예.
그래서 공간이 좀 많이 남는데 비는데, 요 비는 공간을 막기 위해서 전에 처음에 차박을 할 때 생수를 놨었잖아요.
아하. 네. 예, 모가지 뒤로 확 꺾인 거. <laughs>
그러면 안 되고, 그래서 항상 이제 차박을 다닐 때면은 이제 그 딱 고정해서 세팅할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할 것 같아 가지고 구매한 겁니다. 요게 어린이 놀이방 매트.
이름이 뭐예요? 아하, 놀이방 매트.
네, 놀이방 매트.
가격은 얼마 정도 하나요?
가격은 제가 따로 이렇게 처리를 해 드릴 건데, 요게 맞아요.
예. 기억을 못해서 그러죠, 솔직히. 아, 예.
네. <laughs> 네이처월드에서 나오는, 네, 놀이방 매트인데, 뭐 인터넷 뒤져보시면 이 놀이방 매트 나오는 회사들이 많아요.
아하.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건 괜찮아요, 그렇게 해니까?
네, 괜찮습니다.
아, 네.
요게 뭐 크게 움직이는 것도 없어요. 지금 뭐 이렇게 움직이긴 하는데, 깔아 놓고 세팅해 놓으면 여기는 이제 머리 부분만 이제 올라가거든요.
높이 조절도 되나요?
높이 조절은 여기 끈으로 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하. 아.
그러면 여기 이제 비계 놓을 자리랑 요 머리 올라갈 자리 부분만 높이가 이렇게 맞으면 돼요.
예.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한 거고요.
네.
요게 첫 번째.
네, 그 다음에 보여주실 거는, 오, 이거 뭐, 어우, 한 짐이네요, 한 짐.
두 번째는 판때기입니다. 판때기.
<laughs> 아,
네.
제 키만한 건데,
아, 제키. 아, 제키가 메이커가 아니군요.
아, 제키입니다.
아, 네, 알아들었습니다.
제키. 네.
<laughs>
네, 요게 보통 이제 처음에 니로 차박 하시면 바닥 그 평탄화를 위해서 나무판으로 이렇게 짜서 그렇게 이제 평탄화를 만들잖아요.
예. 그쵸. 예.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어차피 저는 이제 혼자만 할 거고 하다 보니까 반쪽만 할 수 있는, 그게 또 그렇게 짜서 하면은 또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럼 이건 뭐라고 검색해야 돼요?
몰라요. 어떻게 찾다 보니까 찾긴 했는데, 아, 잠깐만 찾아볼게요.
아니, 산 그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름은 <laughs> 자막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laughs> 자기가 산 거 이름도 몰라요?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근데
여러분들도 그림 보고 한번 찾아보세요.
요게 이제 지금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또 한 가지가 이렇게 요까지 요것도 나눠져 가지고 3단으로 접히는 게 있죠.
3단으로 접히는 것도 있다. 이거는 지금 2단인 거죠?
요건 2단.
한 번만 접히는 거.
네.
아, 길이는 얼마나 나오나요?
요게 168.
168.
네, 168.
아, 저의 전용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제일 머리 저기 베개 놓는 자리까지 딱 올리고, 이제 발끝은 굳이 이걸 안 놔도 상관은 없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머리가 요까지 딱 올라가게.
168보다 더 큰 것도 있나요?
없어요.
없대요, 여러분.
네, 요 정도면 딱 맞는 것 같아요.
168. 168이 넘는 분들은 쓰지 마세요. 이거 참고로 김베이스 키가 168이라는 거 뽀록 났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뭐 하시면 되고, 세 번째는 가만 있어봐, 또 뭐가 있나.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뭔가요?
아, 이게 이제 세 번째는 이제 평탄화를 위한 거는 아니고, 평탄화는 요걸로 끝입니다.
네. 네.
여기 이제 빈 공간 받치는 어리 놀이방 매트랑, 그 다음에 앞에 이제 네, 2단 접이식 여행용 매트.
예. 놀이방 매트와 2단 접이식 여행용 매트.
저게 이제 평탄화는 저걸로 끝이고요.
네.
저걸로 딱 하시면은 자는 데는 뭐 이렇게 뭐 허리가 꺾인다든가 그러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걸로 하면은 끝이고요.
아하.
그 이후에 이제 좀 더 푹신한
자충 매트.
잠자리를 원하시면 자충 매트 하나 더 까시고, 그 다음에 전기요.
네. 12V 전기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러면 한번 깔아서 보여주셔야죠. 아, 이게 168에다가 머리가 저기에 어린이 매트가 있으니까 길이가 딱 되겠네, 그죠?
이렇게 깔고 이걸 딱 끌어 올려서 여기까지 딱 올리세요.
예. 예.
그러면은 여기는 이렇게 붕 뜨는데요?
네, 거기는 어차피 이 자충 매트가 커버를 해줄 겁니다.
아하.
자충 매트가 커버를 해주고요.
아하.
그럼 딱 맞죠?
네.
거기에 자충 매트에 전기요 이렇게 딱 깔고 주무시면 좋습니다.
오.
그리고 비계.
그게 비계예요?
자, 이 저기 그 침낭 비계 딸려온 거, 그 하나를 비계 카바로 쓰고 있습니다.
두 개 딸려온 거? <laughs> 근데 왜 내 건 하나만 딸려왔어요? 나도 두 개 딸려오는 거 줬어야죠.
그래서 이렇게.
아하.
그리고 이제 차박에 유용한 이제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어서.
예.
그래서 보시면 요 제가 커튼
문워크.
문워크라는 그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냥
문워크 무슨 뜻이에요? 넘어갑시다. <laughs>
마이클 잭슨 문워크. 요거는 이렇게 이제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반 열을 수가 있고요.
아. 오, 좀 여성스럽습니다. 저거는 클립을, 아, 옆에다 끼우셨군요.
그래서 네,
그 클립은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이렇게 여기 같이 다 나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커튼 구입처는 어떻게 되나요?
알리입니다.
알리.
지금 이게 다 알리에서 구매한 거예요.
아, 그래요? 아하.
그래서 요거는 뭐 10,000원 초반이면 구매하니까.
그거 괜찮네.
그래서 저기 앞열 제일 저기 앞에 전면창에서 이렇게 누가 들여다보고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예. 나도 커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요것도 달았어요.
아, 그리고 또 다른 아이템.
자, 또 다른 아이템. 요게 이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아, 그거는 또 못 보던 건데.
예, 저기 그 파워뱅크에서 파워뱅크 DC 단자 동그란 거, 그 이제 활용도가 거의 없잖아요.
아, 충전. 예. 예. 그쵸.
그래서 그거를 좀 활용하기 위해서 요거를 샀어요. 사가지고 개조는 했어요.
아, 다이 하셨어요?
네, 요걸로 이제 개조를 했어요. 보이시나요?
아, 이걸로 다이 하셨다고?
네, 요걸로 개조를 해서 원래는 저기 오링으로 돼 있거든요.
예. 아, 예. 링으로.
오링으로 돼 있는데 그거를 잘라 버리고 여기 이제 DC 단자를 연결을 저기 해서 요게 이제 보면은 휴대폰 충전기예요.
예.
예, 휴대폰 이제 충전하는 그
고속 충전 지원되나요?
고속 충전입니다. 금방 됩니다.
아하.
QC 3.0.
아하.
그래서 여기 이제 볼트 게이지도 있고, 예, 보통 파워 뱅크를 제가 이제 차량이 공간이 작다 보니까 여기 1, 2열 사이에 빈 공간에다가 바닥에 놓거든요.
아, 13.3V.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뭐 몇 퍼센트가 남았는지 몇 볼트가 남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요거를 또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걸 끄집어내 놓으면 아, 이제 뭐 몇 볼트 남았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하. 아, 좀 아이디어 상품이네요.
네, 그래서 요것도 뭐 10,000원대 초반.
구매할 수가 있는 거.
아, 이거는 뭔가요, 이거?
그래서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이 1인 차박을 하면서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여기서 밥 먹는 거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요?
예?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예, 뭐 보여드릴 일이 없어 가지고 아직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요게 제가 이 차량에 이제 들어와서 잘 때 보통 뭐 이 뒤쪽으로 많이 들어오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뒤에가 전동이 아니라서 전동 트렁크가 아니에요.
예. 예. 아, 그쵸.
그래가지고 뒤쪽으로는 안 들어와요.
아,
이쪽으로 운전석 뒤쪽 문 이쪽을 통해서 들어와서 잡니다. 요거 소개해 드려야 되죠.
네.
자, 운전석을 원래 바짝 당겨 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앉으셔 가지고 밥을 어떻게 먹을 것이냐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요 공간이 있어요.
예. 네. 밥은 숟가락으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래도 뭐 저기 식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하.
네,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요것도 뭐 알리에서 구매한 거고, 자, 요 헤드레스트에다 이렇게 걸으세요.
아하.
걸으시고, 원래 이제 요거의 끈으로 요 밑에 이렇게 고정을 하게끔 하는 건데, 요건 건너뛸게요.
예. 예. 네.
자, 간이 식탁이 펼쳐집니다.
아.
이렇게 식탁이 돼요.
아하.
네? 그쵸? 식탁 쫀 쫀.
아, 근데 흔들리는 게.
아, 이걸 고정을 안 해서 그래요.
아, 그래요?
요거 고정하면 좀 덜해요.
근데 밥 먹다가 잘못해서 무릎으로 툭 쳐서 국이 확 쏟아지면 어떡하죠?
이렇게요?
아, 그 정도는 좀 감수해야 되겠네요, 그죠?
<laughs> 자, 여기서 국, 뭐 밥을 먹고 국을 먹고 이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뭐, 예, 김밥, 햄버거 뭐 요런 거 먹을 때 여기에 딱 올려놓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김밥 햄버거? 아하. 아, 예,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그럼 거기서 밥 먹고 여기 와서 자고.
그렇죠. 그래서 밥 먹고 이렇게 접어놓고,
아, 그건 어디서 샀어요?
이것도 알리템입니다.
여기 공간이 그러면 앉아있고 싶을 때는 그쪽에 앉아있고 여기는 눕는 전용이네요, 그죠?
네. 그렇죠. 여기서는 뭐 앉아서 밥 먹고 그 다음에 출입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근데 여기서 앉지는 못해요.
아하, 예. 그리고 또 다른 아이템. 그쵸?
네. 그래서
또 다른 아이템은 없나요?
또 다른 아이템이 또 있었나요?
아,
이건 내가 만든 거라.
먼저 소개했잖아요, 그거는.
네, 이거는 만든 거라 뭐 따로 소개는 안 할 거고.
예. 예. 아, 이렇게 그러면은 돈이 총 비용이 이렇게 차박으로 꿈꾸는데, 아니, 차박으로 꾸미는데
네. 네. 지금 요거 알리에서 구매한 거밖에 없거든요.
얼마 정도 들었어요?
알리하고 요 이제 요거 자동차 놀이방 매트 하고 구매한 거 따지면 한 10만원 들었을까?
예. 10만 원.
네.
여러분, 전기장판하고 자충 매트 빼놓고 이렇게 10만원에 꿀템들을 여러 개 구매해서 현재 차박으로 점점점 기울고 있는 김베이스님, 어떻게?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저기 캠핑 하시면 뭐 침낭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전기 매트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무시동 갖고 계신 분들도 대부분 많으니까, 그러니까 특별하게 이제 차박을 위해서 딱 세팅을 하기 위해서 구매한 게 한 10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아, 기존에 있던 거에서 추가로 구매하신 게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럼 니로 차박은 딱 요 컨셉으로 하면 지금 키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 네, 키는 지금 173입니다. 173.
173. 아, 173cm에 남정네가 이렇게 차박을 하는데 충분합니다.
그래서
아주 기울기도 딱 좋고.
근데 제 키보다 더 커지잖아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주무시기가 좀 힘들어요. 180 넘어가면 힘들어.
아, 그래요? 아, 180 넘는 건 안 된답니다, 여러분.
네. 근데 175 이상 돼도 좀 힘들 수도 있어.
아하.
예, 머리하고 저게 앞에 일렬 의자가 앞으로 확 젖혀지면 좋은데 저기서 안 접혀요.
그럼 걸질 못하잖아요.
저기서 더 이상 안 접혀.
아, 그래요?
예.
아하.
그러니까 아마 175 이상 되시면 니로에서 차박하시기 좀 힘드실 거예요.
아, 그러면
똑바로 펴 이렇게 딱 일자로 딱 누워 가지고 주무시기 힘들으세요. 그래서 한 뭐 자기 키가 150, 175가 된다 그러면 니로 차박은 포기하세요. <laughs>
여러분, 저보다 크신 분은 니로 차박을 포기하세요. <laughs> 173cm까지는 니로 차박을 이렇게 해놓고 세팅을 하면은 아주 충분히 니로 차박 하실 수 있고요. 아, 앉아서 생활할 때는 옆에 2열 시트 왼쪽 좌석에서 앉아서 생활하시면 되고, 누우실 때는 또 조수석 뒤쪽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10만원의 차박 꿀템들을 소개해 주셔서 오늘 감사드립니다.
자, 니로 차박 진짜 차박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셔도 되는데, 이거를 차박으로 계속 간다 생각하시면 차를 바꾸시는 게 좋을 듯 싶으십니다.
결론인가요?
네.
네. 자, 지금까지 였습니다.
<laughs> 김베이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